정부가 오늘 전국에 육백만 장 가까운 마스크를 공급했지만 부족 현상은 계속됐습니다. 황정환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른 아침부터 우체국 앞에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. 마스크를 사기 위해 새벽부터 나온 사람들입니다. 신경이 곤두선 탓에 줄서기를 놓고도 마찰이 벌어집니다.
어르, 어르신께서는 고객님께서는 좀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못 나가, 못 나가. 나도 일찍 들어왔어.
네, 그런 아니 아니 예, 예.
주든지 말든지.
이 우체국에서 확보한 물량은 일 인당 다섯 개씩 모두 팔십 세트. 이백 명 가까운 사람이 왔지만 절반은 빈손으로 돌아갔습니다. 허탕을 친 시민들은 거친 항의를 쏟아냅니다.
그렇게 뒤에 있는 사람 번호표를 하나씩 달라고. 내일 오든지 모레 오든지 언제든지 올게.
이 부분에 대해서는 건의를 하겠습니다.
농협 하나로마트에도 수백 명이 몰리면서 질서 유지를 위해 경찰까지 출동했습니다.
저희가 신경을 더 써서 해드릴 테니까.
저희가 번호표를 땡볕에서 한 시간 오십 분 기다렸다니까요.
정부가 전국에 오백팔십팔만 장의 마스크를 공급했지만 수요에 비해서는 턱없이 부족해 곳곳에서 줄서기가 재현됐습니다. 물량을 확보하지 못해 판매를 못한 곳도 많습니다.
농협중앙회 쪽에서 하고 있는데 그쪽에서 수급이 안 되는 거죠. 저희한테도 뭐 몇 개가 내려온다 이런 얘기는 말을 못 해주시는 거죠.
정부가 수출 제한 카드까지 꺼내들며 마스크 공급에 사활을 걸고 있지만 확산하는 코로나십구에 좀처럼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황정환입니다.